에스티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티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는 다양한 전자기기에 사용되는 전자회로를 생산하는 스위스 반도체 기업입니다. 성능, 인텔리전스 및 효율성을 개선한 마이크로칩은 전세계 사람들이 사용하는 수십억 개의 전자장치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에스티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는 삶에 긍정적인 기여를 하는 모든 곳에서 제품이 사용되기를 바라고 있으며 자동차 및 열쇠고리, 거대한 공장 기계 및 데이터 센터 전원 공급 장치, 세탁기 및 하드디스크, 스마트폰 및 칫솔과 같은 다양한 전자제품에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세계 삼십오 개국의 직원 수는 사만 육천 명, 고객 및 파트너만 십만 명에 달합니다. 직원 중 칠천팔백 명이 알앤디 연구자이고 매년 수익의 십육 퍼센트를 알앤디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 주요 연구 및 기업 파트너와 광범위한 협력 관계를 맺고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솔루션을 담당하는 외국계 기업으로 지속 가능성과 자원관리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제품 솔루션 및 ecosystem을 구축하며 고객의 사업이 계속하여 성장 기회를 포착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에스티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는 크게 세 가지 영역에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마트한 이동성 솔루션 제공입니다. Connected car, 전기 자동차 등 스마트 모빌리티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력 및 에너지로 효율적인 전력 에너지 관리 필요성이 증가한다는 점에서 최근에는 친환경 기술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물 인터넷 및 파이브지입니다. 거주지, 자동차 안, 개인 및 회사의 공공운용 프로그램을 클라우드로 연결하는 장치가 발전함에 따라 기업은 암호를 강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데이터 보안 기술을 이끌고 있습니다. 에스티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 코리아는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설립이 됐습니다. 그야말로 우리나라가 반도체 강국이 되어가는 모든 과정을 함께하면서 국내 시장에 자리잡게 됐습니다. 특히 알앤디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본사의 방침에 따라 한국에도 이천삼 년 알앤디 센터를 설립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래전부터 낸드 플래시 및 램 기반 메모리 제품 생산에 힘을 쏟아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에 영업하거나 부속품을 공급하는 것과 달리 외국계 반도체 기업이 전문적으로 국내에서 연구하고 제품을 양산하는 드문 사례입니다. 외국계 기업 에스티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 코리아는 다양한 영역에서 꾸준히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업력이 오래되었기 때문에 외국계 기업의 불안정성보다는 현 위치에서 더욱 발전하기 위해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기준으로 글로벌 아날로그 반도체 회사 중 탑사에 랭크된 기업인 만큼 기본적으로 개인의 역량을 우선시합니다. 직무 관련 지식과 경험이 필수적으로 요구되며 영어로 쓰기와 말하기에 유창해야 합니다. 다양한 영역에서 실력자들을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 맞춤 자기소개서와 이력서 준비가 필수인 기업이기도 합니다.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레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